2025년 2월 28일 금요일 영원한 빛교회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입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94장 부르시겠습니다. 통일 416장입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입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리까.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아닌가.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7절, 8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개역개정판이고요.
새한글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소제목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입니다. 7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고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 1, 2, 3, 4는 헬라어로 요한누, 알파, 베타, 감마로 표현되고요. 영어 성경은 First John, 요한 1서입니다. 요한서신 서론입니다. 신약 성경에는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으로 알려진 서신들이 3개 있습니다. 이 세 서신은 요한복음 및 요한계시록과 함께 초대교회 교부들에 의해 자주 인용되었습니다. 초기의 교부들에 의하면 요한문서로 간주되는 이 다섯 책 모두가 1세기 말에서 2세기 초에 소아시아 지역을 시작으로 하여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들 교부들이 전해준 외증과 요한서신 자체의 내증을 통하여 새 서신이 나오게 된 배경을 비교적 상세하게 진술할 수 있습니다. 요한 1서는 논문조의 서신이고 요한 2서와 요한 3서는 사적인 편지 레터의 형태를 취하였습니다. 제1부 요한서신의 역사적 배경입니다. 저자 및 수신자. 1. 저자 1. 요한 1서. 요한 1서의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요한이고 요한 2서와 요한 3서 저자는 장로 사도 요한입니다. 수신자는 요한 1서와 요한 2서의 수신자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고 요한 3서의 수신자는 가이오입니다. 기록연대. 기록 장소는 에베소이고 요한서신의 기록연대는 AD 85년에서 96년 사이입니다. 기록 목적 1. 요한 1서. 요한 1서의 기록 목적은 소극적인 면에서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고입니다. 적극적인 면에서 요한 1서의 기록 목적은 성도의 기쁨과 성결과 확신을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요한 1서의 핵심어 및 내용. 요한 1서의 핵심어는 교제와 사랑입니다. 요한 1서의 내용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며 다른 사람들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특징 및 구조. 1. 특징. 요한일서의 경우 전반부는 빛이신 하나님, 후반부는 사랑이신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2부 요한서신의 특별 주제들. 1. 사랑의 윤리. 요한일서의 주제는 사랑과 진리입니다. 요한일서는 거짓 교사들의 거짓된 교리에 물든 초대교회에 대한 폭탄선언입니다. 요한일서는 사랑의 서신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과 요한서신에서 하나님을 세 가지로 정의하였습니다. 1번 하나님은 영이시다. 2번 하나님은 빛이시다. 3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영, 빛, 사랑 세 가지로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과 요한서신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보혜사가 성령을 가리키고 또 보혜사가 요한서신에서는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빛은 요한복음에서는 그리스도의 명칭이고 요한서신에서는 빛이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3. 요한의 사상입니다. 1번 성육신 예수님. 말씀이신 예수님, 육체로 오신 예수님이고요. 두 번째 세계와 인간이에서 1번 세상의 본질. 이 세상은 구원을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을 구하시려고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이 죄의 개념입니다. 요한에게 있어서 죄는 불법이요 불의입니다. 불법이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이고 불의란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이 곧 정의입니다. 요한에게 있어서 죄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행위입니다. 3. 요한의 인간이해. 요한에게 있어서 인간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 책임적인 존재요 결단의 자유를 가진 인격적인 존재자입니다. 1. 그리스도의 본질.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진 사람입니다. 2. 그리스도인의 사명. 1. 온 세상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하는 선교적 사명을 지닙니다. 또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봉사적 사명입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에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실천자이자 성도의 모범이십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형제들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할 때 이 사회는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사회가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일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은 진리 중의 진리이며 성도가 이웃을 향해 보여야 할 사랑과 삶의 근거입니다.
New International Version NIV 영어 성경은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7장 7절. Dear friends, let us love one another, for love comes from God. Everyone who loves has been born of God and knows God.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For love comes from God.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속한 것이니 everyone who loves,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has been born of God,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and knows God, 하나님을 알고. 8절입니다. Whoever does not love does not know God, because God is love. Whoever does not love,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does not know God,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because God is love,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헬라어 원문 성경 4장 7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원문에 되어 있습니다. ἀγαπητοὶ ἀγαπῶμεν ἀλλήλους ὅτι ἡ ἀγάπη ἐκ τοῦ Θεοῦ ἐστιν καὶ πᾶς ὁ ἀγαπῶν ἐκ τοῦ Θεοῦ γεγέννηται καὶ γινώσκει τὸν Θεόν. ἀγαπητοί는 사랑하는 자들아, ἀγαπῶμεν은 우리가 사랑하자, ἀλλήλους는 서로를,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자, ὅτι 뭐뭐 때문이다, ἡ는 그, ἀγάπη는 사랑은, ἐκ는 속한 것, τοῦ 그, 사랑은 속한 것, 어디에 속했냐? 그 아래 Θεοῦ ἐστιν καὶ πᾶς ὁ ἀγαπῶν ἐκ τοῦ Θεοῦ γεγέννηται καὶ γινώσκει τὸν Θεόν. Θεοῦ 하나님께 사랑이 속했다는 거죠. ἐστιν 뭐뭇이다. καὶ and하고 같은 의미죠. 그런즉 πᾶς 뭐뭐마다 ὁ 사람, ἀγαπῶν은 사랑하는 ἐκ 뭐뭐부터 τοῦ는 그, Θεοῦ는 하나님께로, γεγέννηται는 태어나셨다. καῖ는 and 그리하여 γινώσκει는 안다, τόν은 그, Θεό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다음 8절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ὁ μὴ ἀγαπῶν οὐκ ἔγνω τὸν Θεόν, ὅτι ὁ Θεὸς ἀγάπη ἐστιν. ὁ는 그, 그 사람은 그런 뜻이고요. μή는 뭐뭐 않는, ἀγαπῶν 사랑하지, οὐκ 못하였다 라는 뜻이고요. ἔγνω는 알지, τόν은 그, Θεόν은 하나님을, ὅτι는 뭐뭐 때문이다, ὁ는 그, Θεός 하나님은 ἀγάπη 사랑, ἐστιν 이시기. 그러니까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입니다. 적용. 사랑이라는 말과 노래는 많고 많지만 실제 사랑의 행동은 거의 나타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욱이 사랑을 모토로 출발한 고아원, 양로원, 복지원 등이 영리 추구의 희생물로 전락하는 것을 볼 때 이 시대가 요구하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실감하게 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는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한 영혼이라도 품고 기도하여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2025년 2월 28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라우스데오, 하나님을 찬양하라.